서울의 겨울이 찾아왔습니다. 차가운 바람이 작은 골목을 감싸안고 한 동수 할아버지의 낡은 떡볶이 수레 옆에 그를 서성거리게 합니다. 노란 가로등 불빛은 그의 깊게 팬 주름을 더욱 선명하게 비추며 세월과 생계의 고단함을 고스란히 담아내고 있었습니다. 작고 낡은 그 수레는 할아버지의 전부였습니다. 수많은 세월 동안 그의 기쁨과 슬픔을 함께해 온 유일한 동반자였습니다. 그의 아내는 오래전에 세상을 떠났고 외아들은 끔찍한 사고 이후 소식이 끊겼습니다. 가끔씩 차가운 바람처럼 스쳐 지나가는 고통스러운 기억들에 눈물이 흐르지만 한 할아버지는 눈물을 닦고 그저 하루하루를 살아갈 뿐입니다. 그것이 그의 유일한 삶의 방식이기 때문입니다. 할아버지, 떡볶이 한 봉지 포장해주세요. 한 젊은 여성이 조용히 말했습니다. 한 할아버지는 고개를 들어 부드러운 미소를 지으며 대답했습니다. 알겠어요. 잠깐만 기다려요. 마른 손은 재빠르게 떡볶이를 담고 뜨거운 매운 소스를 정성스럽게 뿌렸습니다. 여기 있어요. 2,000원이에요. 여성은 음식을 받아들며 안쓰러운 눈빛으로 할아버지를 바라봤습니다. 할아버지, 춥지 않으세요? 오늘은 며칠 전보다 더 추운 것 같아요. 한 할아버지는 부드럽게 웃으며 고개를 저었습니다. 괜찮아요. 저는 익숙해요. 이 손이 있는 한 계속 일할 수 있어요. 할아버지의 말은 부드럽지만 그 속에는 많은 이야기가 담겨 있었습니다. 화려한 서울의 한 구석에서 한 동수 할아버지는 희미하지만 꿋꿋한 빛처럼 존재하며 치열하고 차가운 도시 속에서 삶을 이어가고 있었습니다. 서울의 밤은 여전히 늘 그랬듯 활기찼다. 가게들은 화려한 조명으로 빛나고 노래방에서 흘러나오는 음악 소리는 거리를 가득 메웠다. 한쪽 구석에서 한동수 씨는 여전히 부지런히 일하며 가냘픈 손으로 뜨거운 떡볶이를 손님들에게 빠르게 담아주고 있었다. 그의 눈빛은 온화했지만 말로 표현하기 힘든 슬픔이 깃들어 있었다. 길 건너편 고급 노래방에서 세 명의 젊은 남자가 나왔다. 김준호, 박민재, 최수빈은 모두 유행에 민감한 옷을 입고 세상을 마치 자신들을 위해 존재하는 것처럼 거만한 태도로 걷고 있었다. 준호는 선두에 서서 한동수 씨의 작은 떡볶이 트럭을 흘끗 쳐다보았다. 그는 크게 웃으며 민재의 어깨를 툭 치고 말했다. 봐봐, 저 할아버지 저런 떡볶이를 강남 한복판에서 팔고 있다니. 생각 좀 하고 살아야지. 저 낡아빠진 트럭은 가난한 시장에나 어울리지 여기서는 누가 먹겠냐. 민재는 거들며 웃었다. 혹시 개나 고양이한테 팔려고 하는 거 아냐. 사람이라면 누가 저걸 먹어. 수빈도 비웃는 목소리로 말했다. 한번 먹어볼래. 내가 보기에 500원도 안 될 것 같은데. 셋은 폭소를 터뜨리며 한동수 씨의 트럭으로 다가갔다. 할아버지, 준호가 큰 소리로 부르며 조롱 섞인 목소리로 말했다. 떡볶이 세 그릇 주세요. 근데 맛있어야 해요. 맛없으면 돈 안 줄 겁니다.
한동수 씨는 여느 때처럼 온화한 미소를 지으며 고개를 들었다. 네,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하지만 그는 떡볶이를 준비하러 돌아섰을 때도 뒤에서 들리는 비웃음은 멈추지 않았다. 저 소스, 수돗물로 만든 거 아니야? 민재가 말하며 비웃었다. 떡은 지난주에 만든 거 아니냐? 수빈이 덧붙이자 셋은 또다시 크게 웃었다. 한동수 씨는 조용히 일을 계속하며 그들의 악담을 들리지 않는 것처럼 행동했다. 떡볶이는 정성스럽게 그릇에 담기고 붉은 소스는 은은한 향을 풍겼다. 떡볶이를 준호 앞에 놓자 그는 젓가락으로 이리저리 휘젓더니 말했다. 이게 떡볶이라고. 소스는 설거지물 같고 떡은 딱딱하기만 하네. 이걸 어떻게 만든 거야? 한동수 씨는 고개를 약간 숙이고 부드러운 목소리로 말했다. 마음에 안 드시면 제가 다시 무료로 만들어 드릴게요. 하지만 그의 겸손한 말은 젊은이들을 더 오만하게 만들 뿐이었다. 필요 없어. 준호는 큰 소리로 외치며 떡볶이 통을 바닥에 내던졌다. 붉은 소스는 타일 위로 흩어지고 떡은 사방으로 흩어졌다. 여기는 강남이야, 할아버지. 준호는 경멸 어린 눈빛으로 말했다. 이딴 걸 팔려면 다른 데로 가. 길을 지나던 몇몇 사람들이 멈춰서 그 광경을 안타까운 눈으로 바라봤지만 아무도 개입하려 하지 않았다. 그 사이 수빈은 휴대폰을 꺼내 비디오 촬영 모드를 켰다. 자, 이 장면을 찍어두자. 이 할아버지가 얼마나 유명해질지 보자고. 그는 카메라를 한동수 씨에게로 돌렸다. 한동수 씨는 여전히 고개를 숙인 채 바닥에 떨어진 떡을 조용히 주워 담고 있었다. 그의 손은 떨리고 있었지만 아무 말도 하지 않았다. 이마에 맺힌 땀이 흐릿한 노란 조명 아래에서 반짝였고 그는 무심한 사람들 사이에서 외로운 그림자로 보였다. 이때 민재가 다가와 한동수 씨의 트럭 위에 있는 소스 냄비를 발로 밀었다. 뜨거운 소스가 밖으로 넘쳐 흘러 그의 손을 거에 데일 뻔했다. 한동수 씨는 황급히 냄비를 잡고 두 손으로 그것을 꽉 붙들었다. 제발 그러지 마세요. 그는 떨리는 목소리로 말했다. 이게 제가 가진 전부입니다. 하지만 그의 간청은 젊은이들의 마음을 움직이지 못했다. 준호는 크게 웃으며 군중을 향해 말했다.
예.
아무도 나서지 않는 거야. 정말 비겁한 놈들이네. 그냥 구경만 하고. 한동수 씨는 고개를 더 깊이 숙이고 자신의 트럭에 묻은 얼룩을 닦아내려 했다. 그의 얼굴에 눈물이 한 방울 흘러내렸지만 그는 그것을 서둘러 닦아냈다. 약해 보일까 봐 걱정되는 듯했다. 그 장면을 지켜보던 사람들 중 일부는 주먹을 꽉 쥐고 분노로 가득 찬 눈빛을 보냈지만 여전히 주저하며 나서지 못했다.
멀리서 한 젊은 남자가 다가왔다. 그는 한동수 씨의 단골 손님인 이지호였다. 그의 얼굴은 굳어 있었고 눈에는 분노가 서려 있었다. 당장 멈춰라. 그는 큰 소리로 외치며 젊은이들에게 다가갔다. 셋은 돌아서며 도전적인 눈빛으로 바라봤다. 당신이 뭔데 우리한테 큰 소리야. 준호는 비웃으며 말했다. 지호는 그들 앞에 서서 흔들림 없는 눈빛으로 말했다. 그분은 하루하루 생계를 꾸려가는 노인이다. 너희가 지금 무슨 짓을 하고 있는지 알고는 있니? 인간 맞아? 젊은이들은 잠시 침묵했지만 준호는 곧 크게 웃었다. 영웅놀이야. 좋아. 경찰을 부르든지. 우린 두렵지 않아. 지호는 더 이상 말하지 않고 전화를 꺼내어 전화를 걸었다. 기다려라. 너희는 방금 한 일에 대해 반드시 후회하게 될 거야. 이지호의 전화 이후 분위기가 무거워졌다. 지나가는 사람들은 점점 더 많이 모였지만 모두 멀리 서서 아무도 가까이 다가가려 하지 않았다. 동정과 약간의 호기심이 섞인 시선들이 한동수 씨를 향했다. 그는 여전히 말없이 떨리는 손으로 바닥에 남은 것들을 정리하고 있었다. 그의 떡볶이 차는 이제 낡고 망가져 보였으며 그것은 마치 상처받은 그의 늙은 심장을 닮은 듯했다. 이 아저씨 참 배짱 좋지 않아? 김준호가 비웃듯 웃으며 친구들에게 말했다. 누굴 불러도 똑같아. 여기는 강남이야. 저렇게 가난한 사람이 있을 자리가 아니지. 맞아. 박민재가 냉소적인 목소리로 덧붙였다. 한번 보자고. 아마 이 아저씨는 트럭 운전사나 경비원 같은 사람이나 알고 있겠지. 하지만 그들의 눈빛 깊은 곳에서 불안함이 점점 드러났다. 말수가 적은 최수빈은 초조해지기 시작했고 그의 시선은 군중 사이를 훑다가 한동수 씨의 낡은 차에 멈췄다. 갑자기 들려온 소리가 시끄러운 분위기를 가로막았다. 자동차 엔진 소리였다. 그 소리는 점점 커졌고 군중은 즉시 길을 열어 한 대의 고급차가 천천히 들어오도록 했다. 번쩍이는 차의 강렬한 헤드라이트가 젊은이들에게 비쳐 그들이 눈을 깜빡이게 만들었다. 차 문이 열리고 한 명의 중년 남자가 차에서 내렸다. 그는 깔끔한 검은 정장을 입고 키가 크고 머리가 희끗했지만 얼굴은 위엄이 가득했다. 그는 전국적으로 유명한 부동산 기업의 회장 강태석이었다. 그의 뒤를 이어 이지호가 그를 데리고 왔다. 군중은 술렁였지만 강 회장이 가까이 다가오자 금세 조용해졌다. 그의 시선은 젊은이들을 지나 한동수 씨의 떡볶이 차에 멈췄다. 그곳에는 여전히 얼룩과 파편이 흩어져 있었다. 마침내 그는 한동수 씨를 똑바로 바라보았다. 한 선생님, 그의 목소리는 따뜻하면서도 약간 떨렸다. 오랜만입니다. 선생님께서 아직 저를 기억하시나요?
한동수 씨는 고개를 들어 희미하게 눈을 가늘게 떴다. 그리고 무심코 손에 들고 있던 낡은 수건을 떨어뜨렸다.
너.
강태석이냐? 그의 목소리는 놀라움과 떨림으로 가득했다. 네, 접니다. 강 회장은 부드럽게 대답하며 한 발짝 더 다가섰다. 옛날의 제자입니다. 주변의 공기가 얼어붙은 듯했다. 군중은 멈춰섰고 아무도 숨소리조차 내지 않았다. 젊은이들은 당황한 표정으로 충격에 빠져 있었다. 강 회장님, 김준호는 더듬거리며 말했다. 그의 이전의 오만함은 완전히 사라졌다. 강 회장은 그들을 신경 쓰지 않았다. 그의 시선은 여전히 한동수 씨를 주시하며 살짝 붉어진 눈을 보였다. 선생님은 예전 그대로이십니다. 하지만 이런 상황에서 선생님을 만나게 될 줄은 몰랐습니다. 한동수 씨는 말을 잇지 못하고 마른 얼굴에 눈물이 흘렀다. 나는 내가 다시 내 앞에 나타날 줄 몰랐다. 내가 이렇게 훌륭하게 성장했구나. 강 회장은 고개를 끄덕였다. 모든 것이 선생님 덕분입니다. 한 선생님. 그때 선생님이 아니었다면 저는 이 자리에 설 수 없었습니다. 선생님은 제 생명을 구하셨고 저를 위해 모든 것을 희생하셨습니다. 그 말은 정적 속에서 날카롭게 울려 퍼졌다. 군중은 수군거렸지만 모두 놀라움을 금치 못했다. 옆에 서 있던 이지호는 강 회장을 존경하는 눈빛으로 바라보고 있었다. 젊은이들은 이제 더 이상 오만한 태도를 보이지 않았다. 준호는 고개를 숙이며 작은 목소리로 말했다. 저희는 몰랐습니다. 일부러 그런 게 아니었어요. 강 회장은 그들을 향해 날카롭지만 위험 있는 시선으로 말했다. 너희는 노인을 모욕하고 그들의 노력을 망치는 것이 장난이라고 생각하느냐. 너희가 방금 모욕한 사람은 내 생명을 구한 사람이며 내가 평생 빚을 진 분이다. 그들 모두 할 말을 잃고 침묵했다. 최수빈은 고개를 숙인 채 어깨를 떨었고 박민재는 한 발짝 물러서 땅만 바라보며 강 회장을 마주하지 못했다. 강 회장님, 그만하세요. 한동수 씨는 조용하지만 감정이 담긴 목소리로 말했다. 그들을 책망할 필요는 없습니다. 그들은 아직 젊고 아직 많이 배워야 합니다.
나는
그들을 원망하지 않습니다. 강 회장은 고개를 저으며 다시 한동수 씨를 바라보았다. 그의 눈빛은 부드러워졌다. 한 선생님, 여전히 예전과 같으십니다. 언제나 관대하시고 자애로우십니다. 그는 다시 젊은이들을 향해 말했다. 무릎 꿇고 한 선생님께 사과해라. 나를 위해서가 아니라 너희 자신을 위해서다. 그 말은 그들의 자존심을 날카롭게 베는 칼 같았다. 준호는 잠시 머뭇거리다가 천천히 무릎을 꿇고 깊이 고개를 숙였다. 한 선생님, 죄송합니다. 저희가 잘못했습니다.
한 명씩 민재와 수빈도 따라 무릎을 꿇으며 후회의 눈빛을 보였다. 한동수 씨는 그들을 바라보며 슬픈 표정을 지었지만 화를 내지 않았다. 너희는 아직 젊다. 실수는 당연하다. 하지만 가장 큰 실수는 자신이 잘못했다는 것을 깨닫지 못하는 것이다. 오늘부터라도 올바르게 살아가길 바란다. 그의 말은 군중의 마음을 울렸다. 몇몇은 조용히 눈물을 훔쳤다. 그 순간 아무도 그를 가난한 떡볶이 장사꾼으로 보지 않았다. 그는 모두가 머리를 숙여 존경할 수밖에 없는 관대함과 인애의 상징처럼 보였다. 강남의 거리 구석에 있는 공기가 조용해졌다. 젊은이들이 무릎을 꿇고 사과한 후였다. 희미한 황색 가로등 불빛이 한동수 씨의 늙은 얼굴을 비추었다. 몇 분 전까지만 해도 모욕과 경멸을 받던 그가 지금은 존경의 중심에 서 있었다. 김준호는 머리를 숙이고 목이 메인 목소리로 말했다. 한 선생님, 정말 몰랐습니다. 일부러 선생님께 상처를 주려던 게 아닙니다. 용서해 주세요. 한 씨는 그들을 바라보며 약간 슬픈 눈빛을 보였다. 그는 천천히 대답했다. 너희는 아직 젊다. 실수를 할 수도 있다. 중요한 것은 실수를 깨닫고 고치는 것이다. 나는 너희를 미워하지 않는다. 하지만 앞으로는 더 깊이 생각하며 살기를 바란다. 부드럽지만 마음 깊이 와닿는 그의 말에 젊은이 셋은 머리를 더 깊이 숙였다. 박민재가 조용히 말했다. 저희가 선생님의 차를 망가뜨려 죄송합니다. 가능하다면 저희가 모두 고치고 싶습니다. 한 씨는 고개를 천천히 저으며 여전히 낮고 따뜻한 목소리로 말했다. 너희가 나를 위해 할 필요는 없다. 그저 더 나은 삶을 살고 사람들에게 친절하게 대하길 바란다. 그걸로 충분하다. 군중은 조용했지만 그들의 눈빛은 이제 감탄으로 가득 찼다. 근처에 있던 한 여성이 참을 수 없어 조용히 말했다. 정말 드문 분이세요. 가난하게 살지만 마음은 그 누구보다 크고 따뜻하세요. 강태석이 다가와 한 씨의 어깨에 손을 얹고 부드럽지만 결단력 있는 목소리로 말했다. 한 선생님, 선생님은 평생을 희생하며 다른 사람들을 도우셨습니다. 특히 저를요. 선생님께서 저의 도움을 거절하지 말아주세요. 이번에는 제가 선생님께 감사의 뜻을 전하게 해주세요. 한 씨는 강 씨를 보며 잠시 당황한 눈빛을 보였다. 넌 나한테 빚진 것이 없다. 내가 그때 한 일은 그저 선생으로서의 책임이었다. 나는 아무것도 필요하지 않다. 강 씨는 미소 지으며 말했다. 그 미소에는 깊은 감동이 담겨 있었다. 선생님께 필요하지 않을지 모르지만 저에게는 꼭 해야 할 일입니다. 선생님께서 비를 맞지 않고 매일 생계를 걱정하지 않아도 되는 새로운 떡볶이 가게를 열 수 있도록 도와드릴 겁니다.
이 모든 것을 지켜본 이지호도 다가와 감정이 북받친 목소리로 말했다. 한 선생님, 저는 선생님의 단골 손님 중 한 명입니다. 선생님은 단순히 떡볶이를 파는 분이 아니십니다. 선생님은 영감을 주는 분입니다. 선생님께서 이 도움을 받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저희는 선생님이 더 이상 힘든 생활을 하지 않으셨으면 합니다. 지호의 말에 한 씨는 잠시 말없이 고개를 숙였다. 약간 떨리는 목소리로 말했다. 나는 그저 평범한 노인일 뿐이다. 너희가 이렇게 많은 것을 할 필요는 없다. 하지만 이것이 너희 마음을 가볍게 해준다면 나는 받아들이겠다. 강 씨는 미소를 지으며 고개를 끄덕였다. 감사합니다, 선생님. 저는 새로운 떡볶이 가게가 선생님이 안심하고 계속 살아가실 수 있는 곳이 되도록 약속합니다. 젊은이들은 여전히 무릎을 꿇고 있었다. 최수빈이 조용히 그러나 진심 어린 목소리로 말했다. 한 선생님, 저희는 큰 잘못을 저질렀습니다. 오늘부터 저희는 선생님을 돕고 싶습니다. 선생님께서 허락하신다면 저희가 이 차를 수리하고 그 외에 어떤 일이든 선생님께 도움을 드리고 싶습니다. 한 씨는 그들을 바라보며 더 이상 슬픔이 아닌 공감을 담은 눈빛을 보였다. 너희가 진심으로 잘못을 고치고 싶다면 나는 거절하지 않겠다. 하지만 가장 중요한 것은 너희가 친절하게 사는 법을 배우는 것이다. 셋은 고개를 끄덕였고 그들의 눈에는 더 이상 오만함이 아닌 진실된 마음만 남았다. 김준호는 목이 메인 목소리로 덧붙였다. 한 선생님, 저희를 용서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제부터 저희는 변할 겁니다. 그리고 선생님께서 허락하신다면 떡볶이를 만드는 법을 배우고 싶습니다. 선생님께서 얼마나 힘든 일을 해오셨는지 알고 싶어서요. 한동수 할아버지의 떡볶이 가게가 문을 연 지 일주일 후 강남 거리는 전과는 전혀 다른 분위기를 자아냈습니다. 낡은 떡볶이 트럭은 이제 아늑한 작은 가게로 변신했으며 손글씨로 적힌 간단한 간판에는 한 할아버지의 떡볶이라고 적혀 있었습니다. 반짝이는 유리창, 깨끗한 테이블과 의자, 그리고 현대적인 주방시설은 과거 은인의 제자인 강태석 씨의 마음에서 비롯된 것이었습니다. 김준호, 박민재, 최수빈의 그룹도 종종 가게에 나타났습니다. 그들의 목적은 더 이상 먹고 놀거나 말썽을 부리는 것이 아니라 한 할아버지를 돕는 것이었습니다. 그들은 자발적으로 모든 일을 도왔습니다. 설거지와 청소부터 떡볶이 만드는 법을 배우는 것까지 말입니다. 어느 이른 아침, 한 할아버지가 가게 문을 막 열었을 때 준호는 일찍 도착하여 정중히 인사했습니다. 한 할아버지, 오늘 재료 준비를 도와드릴게요. 할아버지의 맛있는 떡볶이 만드는 법을 배우고 싶습니다.
한 할아버지는 온화한 미소를 지으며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좋다. 하지만 떡을 썰 때는 조심해야 한다. 내가 생각하는 것처럼 간단하지 않거든. 민재는 옆에서 빗자루를 들고 어색하게 말했습니다. 한 할아버지, 저는 바닥 청소를 끝냈습니다. 이제 뭘 하면 될까요? 할아버지는 싱크대에 쌓인 접시들을 가리키며 말씀하셨습니다. 저 접시들을 씻어라. 깨끗이 해야 손님들이 안심하고 음식을 먹을 수 있지. 민재는 고개를 끄덕이며 바로 작업에 착수했습니다. 말수가 적은 수비는 조용히 가게 앞에 의자를 하나씩 가지런히 배치했습니다. 그들의 행동은 더 이상 억지스러운 것이 아니라 진정한 뉘우침에서 비롯된 것이었습니다. 그날 점심, 가게가 손님들로 붐비기 시작했을 때도 세 사람은 멈추지 않고 일했습니다. 한 나이 든 여성이 가게에 들어와 준호가 테이블을 닦는 모습을 보고 놀라며 말했습니다. 지난주에 봤던 그 젊은이 맞지? 정말 많이 변했구나. 믿을 수가 없네. 준호는 고개를 숙이며 조용히 대답했습니다. 저는 많은 잘못을 저질렀습니다. 그저 이렇게라도 속죄하고 싶을 뿐입니다. 그 여성은 미소 지으며 말했습니다. 내가 진심이라면 한 할아버지도 용서해 주실 거야. 하지만 더 중요한 건 내가 사람들에게 잘 대하는 법을 배웠다는 거지. 그날 오후 손님들이 떠나고 가게가 한산해지자 한 할아버지는 창가에 앉아 쉬며 햇살이 주름진 그의 온화한 얼굴을 비추었습니다. 그때 이지호가 작은 상자를 들고 가게에 들어왔습니다. 한 할아버지, 오늘 제가 할아버지께 드릴 것이 있습니다. 지호는 상자를 테이블 위에 올려놓으며 말했습니다. 할아버지는 상자를 바라보며 궁금한 표정을 지었습니다. 이게 뭐냐, 지호야. 지호는 상자를 열어 작은 팻말을 보여주었습니다. 거기에는 이렇게 새겨져 있었습니다. 한 할아버지의 떡볶이 가게, 사랑을 나누는 곳. 이 가게는 단순한 음식점이 아니라 사랑과 관용의 상징이에요. 많은 사람들이 그걸 알았으면 좋겠습니다. 지호가 설명했습니다. 한 할아버지는 팻말을 들며 떨리는 손으로 눈물을 닦고 떨리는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고맙다, 지호야. 난 그저 평범한 늙은이일 뿐인데 너희가 이렇게 귀한 것을 주다니 무슨 말을 해야 할지 모르겠다. 그날 저녁 강태석 씨가 몇몇 친구들과 함께 가게를 방문했습니다. 그는 열심히 일하는 청년들을 보며 미소 지었습니다. 한 선생님, 새로운 가게는 정말 멋집니다. 시설 때문만이 아니라 이곳의 분위기 때문입니다. 선생님은 이곳을 모두가 방문하고 싶어하는 장소로 만드셨습니다. 한 할아버지는 겸손하게 대답했습니다. 강군, 이 모든 것은 당신과 다른 사람들 덕분이야. 당신들 없이는 오늘의 나는 없었을 거야.
강태석은 할아버지의 어깨에 손을 올리며 부드럽지만 단호한 눈빛으로 말했습니다. 선생님은 이 모든 것을 누릴 자격이 있습니다. 선생님은 제 목숨을 구했을 뿐만 아니라 감사의 가치를 가르쳐 주셨습니다. 그리고 지금은 후대에게 그 가르침을 전하고 계시죠. 밤이 깊어 가게가 점점 조용해졌습니다. 청년들은 여전히 남아 할아버지를 도와 가게를 청소했습니다. 일이 거의 끝났을 때 최수빈이 갑자기 말을 꺼냈습니다. 한 할아버지, 저희를 이렇게 쉽게 용서하신 이유가 무엇인지 여쭤보고 싶습니다. 저희는 그럴 자격이 없다고 생각합니다. 할아버지는 그들을 바라보며 온화하지만 단호한 눈빛으로 말했습니다. 용서는 너희가 자격이 있느냐 없느냐의 문제가 아니다. 내가 너희에게 변화할 기회를 주고 싶었기 때문이다. 내가 분노를 계속 품고 있다면 너희도 나도 평화를 찾을 수 없었을 것이다. 할아버지의 말에 세 사람은 말없이 고개를 숙였습니다. 김준호는 눈물이 맺힌 눈으로 고개를 숙이며 말했습니다. 감사합니다, 할아버지. 저희는 절대 할아버지의 마음을 저버리지 않을 것입니다. 시간이 흘러 한 씨의 떡볶이 가게는 점점 더 많은 손님으로 붐비게 되었다. 동네 단골들은 단순히 음식을 즐기기 위해서뿐만 아니라 이야기를 나누고 자신들의 이야기를 공유하기 위해 자주 찾아왔다. 그 작은 공간에서 사람들은 따뜻함과 포용, 그리고 희망을 발견할 수 있었다. 어느 저녁, 가게가 문을 닫으려 할 때 김준호, 박민재, 그리고 최수빈은 한 씨를 도와 뒷정리를 돕고 있었다. 그들은 예전의 장난스러운 농담이나 거만한 태도를 벗어나 묵묵히 열심히 일을 했다. 일이 끝난 후 셋은 한 씨 옆에 앉았다. 준호가 천천히 그러나 진심 어린 목소리로 말했다. 한 씨, 우리가 여기서 일하기 시작한 이후로야 비로소 한 씨가 그동안 얼마나 힘들었는지 알게 되었어요. 제가 한 행동들에 대해 정말 후회하고 있습니다. 한 씨는 온화한 눈빛으로 그들을 바라보며 말했다. 더 이상 무슨 말을 할 필요는 없어요. 가장 중요한 건 여러분이 변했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이 잘못을 깨닫고 더 나은 삶을 살려고 노력하는 모습을 보니 제가 더 기쁩니다. 민재는 머리를 숙이며 부끄러워하며 말했다. 한씨, 저는 그동안 자기 자신 외에 다른 사람은 신경 쓰지 않아도 된다고 생각했어요. 하지만 한 씨와 함께 일하면서 한 씨가 사람들을 대하는 방식을 보고 나니 선한 마음이 모든 것을 변화시킬 수 있다는 걸 깨달았습니다. 말수가 적었던 수빈이 조용히 입을 열었다. 저희는 한 씨께 감사드리고 싶습니다. 단순히 저희를 용서해 주신 것뿐만 아니라 저희에게 올바르게 사는 방법을 가르쳐 주셨기 때문입니다.
한 씨는 미소를 지으며 부드럽게 말했다. 감사할 필요 없어요. 여러분 스스로 변화를 만들어낸 겁니다. 저는 단지 옆에서 길을 안내해 준 사람일 뿐이에요. 어느 날 강태석 씨가 가게를 찾아와 특별한 소식을 전했다. 한 선생님, 강 씨는 설렘 가득한 목소리로 말문을 열었다. 제가 몇몇 친구들과 이야기를 나눠봤는데 그분들이 다른 지역에 선생님의 떡볶이 가게를 추가로 열고 싶어 하십니다. 선생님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한 씨는 약간 놀란 듯 웃으며 고개를 저었다. 강 씨, 저는 더 이상 확장할 필요를 느끼지 않아요. 이곳에서 조용히 지내면서 단순히 사람들에게 맛있는 음식을 만들어주는 것으로 충분합니다. 강 씨는 미소를 지으며 답했다. 알겠습니다, 선생님. 하지만 마음이 바뀌시면 언제든 말씀해 주세요. 제가 항상 도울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날 밤 가게 손님들이 떠난 후 한 씨는 창가에 앉아 번화한 강남 거리를 비추는 불빛들을 바라보고 있었다. 젊은이들도 그 옆에 앉아 조용히 함께했다. 여러분은 아나요. 한 씨가 먼 곳을 응시하며 낮은 목소리로 말했다. 예전에 저는 가족을 잃은 후 다시는 진심으로 웃을 수 없을 거라고 생각했어요. 하지만 여러분과 이곳의 모든 사람들이 저에게 행복은 잃어버린 것이 아니라 지금 우리가 가진 것이라는 것을 깨닫게 해줬습니다. 준호는 감동 어린 목소리로 말했다. 한 씨, 사실 저희가 한 씨께 감사드려야 해요. 한 씨는 저희에게 아무도 가르쳐 주지 못했던 것을 가르쳐 주셨습니다. 의미 있는 삶을 사는 방법을요. 이야기는 따뜻한 어느 저녁에 마무리되었다. 한 씨의 떡볶이 가게는 이제 단순히 음식을 먹는 장소가 아니라 포용과 인간애의 상징이 되었다. 한 씨는 가게 앞에 앉아 온화한 미소를 지었고 준호, 민재, 수빈은 그의 곁에 서 있었다. 그들의 눈빛에는 더 이상 옛날의 거친 모습이 아닌 성숙함과 희망이 가득했다. 가로등의 희미한 빛 속에서 한 씨는 자신에게 말하듯 낮은 목소리로 속삭였다. 따뜻한 마음만 있다면 이미 사라졌다고 생각했던 꿈조차 다시